예, 안녕하세요. G7 클리닉의 조인배 원장입니다. 예, 오늘은 환자분들이 흔하게 지방흡입 관련해서 묻는 질문들 중에 지방흡입을 하고 나면 그 부위에는 살이 다시 찌지 않나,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정답을 말씀드리면, 지방흡입을 제대로 그 부위, 허벅지면 허벅지 부위를 잘 하게 되면은 그 부위는 살이 잘 찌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전혀 찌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거는 잘못된 얘기고요. 우리가 지방흡입을 하게 되면은 그 부위에 있는 모든 피하 지방을 100% 뽑는 건 아니거든요. 피부 바로 밑에 있는 지방층 한 1cm나 0.5cm 정도는 남겨두고 뽑아야 되기 때문에 그 피하 지방의 후에 남아있는 그 지방층이 다시 두꺼워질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수술 후에도 많이 먹게 되면요. 그렇기 때문에 살짝은 두꺼워질 수 있어요. 또한 우리가 지방은 피하 지방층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근육 안에도 있고, 그리고 수술 후에 다이어트를 하지 않고 체중을 더 늘리게 되면은 피하 지방, 남아있는 피하 지방층에도 약간 지방이 끼고 근육층층에 있는 지방 세포도 두꺼워지고 근육 자체도 두꺼워지고, 그래서 수술한 부위도 약간 두꺼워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수술하지 않은 부위에 비해서는 조금 찌게 되는 것이죠. 간단히 좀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, 이분이 20대 초반인 환자분이었는데 허벅지를 수술하러 왔습니다. 보면은 허벅지에도 지방이 많았지만 복부에도 좀 많이 있는 게 보이시죠? 뒤쪽 사진에도 엉덩이나 이런 허리, 러브핸들 쪽에서 이어지는 이런 부위도 셀룰라이트도 많고 이런 지방층이 매우 많았던 분입니다. 비만도가 좀 있었죠. 이분이 지방흡입을 하고 다이어트를 열심히 했어요. 열심히. 그래서 2달 반째 찍은 수술 전 수술 후 사진입니다. 보시면은 허벅지도 많이 얇아졌지만 배도 많이 빠진 게 보이시죠? 배는 수술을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우리가 지방흡입을 허벅지를 하고 추후에 다이어트를 통해서 복부까지도 저절로 날씬해진 케이스입니다. 이분이 만약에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다면 복부도 또 수술을 하러 오고 팔도 하고 그랬겠죠. 하지만은 수술한 부위를 한 부위만 하고 추가적인 다이어트를 통해서 복부는 수술하지 않고도 이렇게 날씬해진 케이스를 보여드립니다.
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방흡입을 한 다음에 살이 찌면 어떻게 되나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, 살을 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살을 더 뺄 생각을 꼭 하셔야 된다. 그러면 이분처럼 허벅지 한 부위만 하고 더 이상 지방흡입을 하게 되지 않는 그런 케이스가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반대로 지방흡입을 한 부위를 하고 계속 다이어트를 하지 않거나 체중이 증가하게 되면 배도 하게 되고 팔도 하게 되고 그런 난감한 상황에 빠질 수 있으니 꼭 한 부위를 하든 두 부위를 하든 꼭 수술 후에 살이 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살을 뺄 생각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. 예, 오늘은 지방흡입 후에 수술한 부위에 다시 살이 찌지 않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예, 다음에는 다시 풍부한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하고 똑똑한 지방흡입 하세요.